Find and reach your full potential.
있어요. 그러니까 총 사십 개 학급이 있는 거죠. 사십 개가 좀 넘는데 그래서 한 하우스당 네 개 학급씩 열 개 학급.
그게 이게 왜 토타라에는 전부 잘하는 애들만 모여 있으니까 느낌이 자기는 좀 못한다는 느낌을 받.
예, 예.
And then the students come in here and they get rewards and have
이게 어차피 반으로 움직이고 반에 있는 옵션을 다 같이 해요.
Okay, can we go dry it? I wanna go
저쪽에 이제 디지털
Again, all use sewing machines.
Satay stir fry 그 요리를 만드는 건데 애기들이 학생들이 그냥 요리. 그러니까 지금 아까 말한
Do they do every six weeks, is it? How, how many lessons do these kids?
첼로 개인 과외 받고 자기 교실로 가고, 그러니까 그 시간에 좀 바뀌어요. 수업 시간에 모이고 그다음에 좀 rock climbing 해야 되고 저 안에 들어가면 스쿼시 코트가 있거든요. 저쪽 문에 들어가면 그래서 우리 유학생들도 테니스 옆에 보셨죠? 테니스, 스쿼시.
I just think to myself, what you do, and you'll feel really proud of yourself at the end.
수 있고 너무 즐겁고 스트레스가 이제 거의 없어지는 그런 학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즐겁고 네, 너무 많은 활동을 할 수 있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많은 스포츠 프로그램이 있고 아, 다른 것을 잘 하지 못하는 여자아이들도 적응해서 할 수 있는 스포츠가 있다는 점이 타우랑가 인터미디어트의 가장 큰 장점이지 않나 싶습니다.
오세요!